안녕하세요. 미래상생 포럼 좌장을 맡고 있는 대전대학교 한의과대학 교수 윤창열입니다. 150년 전에 이 땅에 다녀가신 증산상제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하늘도 병들고 땅도 병들고 인간도 병들어 천지인 삼계가 총체적으로 병든 시대라고 진단을 해 주셨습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의 피부에 와닿는 것은 생태계의 파괴로 인한 지구 환경의 변화로 지구의 온난화 현상이라든가 또 이러한 영향으로 북극의 빙하가 녹고 그리고 빈번하게 발생하는 화산과 지진, 이러한 것들이 인류의 생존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작년 9월 초 미국의 콜로라도 주에서는 40도가 웃도는 폭염이 진행이 되다가 그 다음 날에는 이 폭설이 내리는 등 인간의 상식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기상이변이 일어났고, 금년 여름에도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는 대홍수가 지고 그리고 50도가 넘는 그러한 혹서가 나타났으며, 또한 터키와 그리스 같은 데서는 산불이 일어나서 온 지구촌이 몸살을 앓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또한 인류는 2년째 코로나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 그 암울한 터널의 끝이 아직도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때를 맞이하여 상생의 이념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인 미래상생 포럼이 출범하였습니다. 미래상생 포럼은 상생의 이념으로 미래를 준비하고자 하는 모임입니다. 상생이라는 말은 20여 년 전부터 정치권에서 시작이 되어서 경제인, 언론인 등도 많이 사용하였고, 심지어는 카톨릭, 기독교, 불교에서도 널리 사용하고 있는 이제는 보편적인 이념이 되었습니다. 본래 상생이라는 말은 오행상생에서 나온 말로서 한의학에서는 이 오행상생을 가지고 장부의 생리와 치법 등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선천 5만 년 동안에는 그 상극이 지배하는 세상이고 앞으로 후천 5만 년은 이 상생이 지배하는 세상이 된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상생이라는 말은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고 세상의 모든 사람이 잘 된다는 그러한 이념인 것입니다. 증산상제님의 이념을 계승했던 정읍의 본부를 두었던 보천교에서는 상생의 이념을 바탕으로 당시의 그 독립운동가들에게 막대한 독립자금을 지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일제의 간악한 탄압으로 인해 보천교는 자취를 감추게 되었고, 증산상제님의 보은, 해원, 상생의 이념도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증산상제님의 성언과 성적을 50여 년에 걸쳐 줄기차게 연구해 오신 증산도의 종도사이신 안경전 종도사님께서 증산도 도전을 편찬하셨고 2005년 5년에 이 개벽 실제 상황이라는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이 개벽 실제 상황은 모두 5부로 되어 있는데 제1부는 신천지의 문, 제2부는 대한의 문, 제3부는 새 역사의 문, 제4부는 대개벽의 문, 제5부는 후천선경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래상생 포럼에서는 다가오는 8월 17일 화요일 8시부터 1시간 반 정도에 걸쳐 가지고 이 개벽 실제 상황 공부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격주로 진행을 하고 5회에 걸쳐서 이 책 전체를 한번 조망해 보고자 합니다. 현장 참석은 안내드린 대로 대전의 세종문고 2층에서 진행이 됩니다. 못 오시는 분은 유튜브와 줌으로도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줌 회의장 링크는 본 영상 아래 댓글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과 가족의 미래를 준비하고 그리고 새 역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진 모든 분들의 많은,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